거창군 치매안심센터는 열여덟 개 보건진료소가 기억쑤욱 웃음 활짝 행복마을 만들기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이 년 나만의 달력 만들기 행사를 개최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쉰여덟 개 마을에서 팔백육십 명이 함께 지난 삼월부터 진행하고 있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으로 강사는 지역별 보건진료소장이 맡고 있습니다. 나만의 달력은 달력 하단의 밑그림에 물감, 색연필, 사인펜을 칠하거나 플레이콘, 한지 등을 오려붙여 완성하는 프로그램으로 참여 대상자의 취향과 창의력에 따라서 그림의 내용물이 달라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다른 프로그램과 달리 이 프로그램은 창의적인 자기만의 방법으로 달력을 만들어 인지능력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에 더욱더 많은 주민이 참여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보건진료소 치매 예방 프로그램은 오는 시월까지 진행되며 십일월에는 우수한 작품들을 선정해 군청 로비 등에 전시할 예정입니다.